샬롬, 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상 6장 말씀 가지고 데일리 묵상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귀한 사역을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니까 그 시기가 참 중요한데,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시기에 대해서 이렇게 6장은 기록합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이 480년이라고 하는 이 시기를 계산을 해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80년, 그리고 성전을 완성한 그 연수가 7년이 걸렸기 때문에 총 487년 후에 성전이 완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487년 후에 성전이 완성된 그때로 말미암아 출애굽은 언제 했느냐? 많은 학자들이 말하기를 출애굽은 BC 1446년경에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이스라엘이 솔로몬이 성전 이 건축을 하면서 제시한 이 날짜, 이 연수에 따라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참 이런 역사를 기록하는 부분에 있어서 참 탁월한 것 같아요. 오늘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하면서 성전이 건축되는데, 여러분 1규빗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규빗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1규빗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말하냐면 사람의 이 팔꿈치에서부터 가운데 손가락 여기까지 이 길이를, 그래서 대략 이집트에서의 그 단위였습니다. 근데 그대로 쓰는 건데 이 길이가 대략 한 45cm 정도 됩니다. 45cm. 사람마다 조금 다르기는 하겠죠. 그래도 대략 그때 당시에 1규빗 그러면 이 팔꿈치에서부터 이 손 끝까지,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를 1규빗이라고 합니다. 성전이 길이가 60규빗, 60규빗, 그 다음에 너비가 20규빗, 그리고 높이가 30규빗, 이렇게 건축이 됩니다. 아주 웅장한 번제단이 바깥에 있고, 그 다음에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지며, 성소는 아주 입방면체라고 그랬죠. 그래서 정사각형의 형태로 성전이 기록이 됩니다. 좀 특별한 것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골방들을 많이 만듭니다. 이 골방에 대해서 좀 찾아보니까 이 골방은 제사장들이 의복을 갈아입는다든가, 그러니까 의복을 넣어두는 곳이겠죠. 그러면 제사장 의복실일 거예요. 또 제사장들이 또 음식을 먹기도 해요. 그럼 제사장들이 거기서 들어가서 하나님께 드려진 음식들, 그리고 제사장 몫으로 드려진 음식들을 먹는 곳이기도 하고, 성전 안에 이런 곳이 있었구나. 여러분, 이 골방들을 각각 만들게 되는데, 이 골방들은 1층, 2층, 3층, 셋째 층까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 다른 용도로 다 사용이 되었겠죠. 그리고 또 그 골방을 올라가는 계단을 보면 나사 모양의 층계로 말미암아 각 층마다 상층, 중층, 하층, 그래서 3층을 오르내릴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12절 이후에 보면 성전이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하나님은 성전을 완성한 거에 대해 큰 의미를 두시지만 그 완성한 것 자체를 가지고 복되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이 복을 받는 길은 아닙니다. 성전을 건축한 게. 목사님들의 대부분 그 옛날 어르신 목사님들의 소망을 보면 내가 목회하는데 성전은 한번 건축해야지 하는 게 이런 게 소망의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그것만으로 우리가 복되다라고, 그것이 축복이다라고, 그것이 축복의 연속의 지름길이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런가 하면 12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법도는 따르는 거예요. 율례를 행하며, 율례는 행하는 거예요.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계명은 지키는 거예요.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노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성전을 건축하였다고 해서 솔로몬이나 솔로몬의 후대에게 그대로 유산처럼 물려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세 가지 말씀하셨죠. 세 가지. 세 가지 말씀하셨는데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지키라 그랬어요. 이것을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그랬어요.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주셨죠. 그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 구원의 메시지를 받은 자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죠? 구원을 받은 자죠. 창세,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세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이미 받았어요. 근데 그것을 지속시키고 내 후대에 유산으로 물려주려고 하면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세 가지 해야 돼요. 법도를 따르고 율례를 행하고 그리고 계명을 지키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성전 건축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죠. 성전 건축은 중요하지 않다, 이것이 아니에요. 성전 건축을 한 후에 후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영속적으로 후대에게 흘러가게 하려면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냐? 바로 법도와 율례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따르고 행하는 것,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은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기도할 때 어디에 가서 하라 그러셨어요? 골방에 가서 하라 그러죠. 제가 언젠가 그 미국의 한 크리스찬 영화를 한번 보는 적이 있었는데, 한 어머니죠. 한 아주머니가 교회 이제 집사님이나 권사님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이웃이 이제 이사 왔어요. 그러니까 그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어디 가서 기도하시는지 아세요? 그 미국의 집은 이제 1층에는 주로 거실과 함께 쓰는 공간이고, 그 2층에 이제 각 침실들이 있는데, 그 침실이 있는 곳에 계단에서 올라오자마자 그 옆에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옷을 다 넣어두었더라고요. 그 옷장인데 그 옷장에 들어가서 옷을 정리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놓고 그곳에 불을 하나 켜고 성경책을 놓고 말씀을 읽으면서 거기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골방의 기도는 제사장 시대 이 성전 안에 제사장들이 옷을 넣어두었던 그곳, 또 제사장들이 음식을 먹기도 했던 그곳, 그 골방이 하나님을 만나는 준비하는 장소였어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골방에 가서 기도하라는 그 말씀도 주님을 만나는 준비의 시간들, 주님을 만나는 시간들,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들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오늘 여기 말씀처럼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지킬 때, 여러분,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신앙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거에 덧붙여서 우리가 행해야 할 것들, 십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늘 승리하는 우리 꿈의 동산, 우리 드림힐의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데일리 묵상 여기까지입니다. 샬롬.